뽀동이들 뽀하 뽀팀입니다. 오늘 영상 오랜만에 나눔 영상으로 할 거고요. 자, 진짜 이 나눔 영상이 적자가 너무 심해서 열심히 사인을 해서 잼을 이만큼까지 벌어왔습니다. 자, 일단 지난 나눔 영상 4에서 좋아요가 400개가 달렸고요. 베스트 댓글 이렇게 띵띵띵 세 분 해서 1등에게는 셰프, 2등에게는 버니, 3등에게는 라지클락을 드리도록 할게요. 참고로 2등이랑 3등이랑 좋아요 개수가 똑같아가지고 제가 좀 이쁘게 댓글 적은 친구에게 저의 좋아요를 드렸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영상도 나눔을 해 드릴 건데 구독자만 가능한 이벤트니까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저번 영상에서는 타폭맨하고 닉네임을 남겼던 분들만 제가 잼을 드렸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치프하고 닉네임 남기신 분들만 해서 100잼씩 모두 다 드릴 예정이고요. 그리고 추첨도 할 예정인데 추첨은 이벤트가 끝난 시점 기준으로 좋아요 300개가 될 시 셰프 한 명 드릴 거고요. 좋아요가 500개가 될 시 하타스 2명에게 드릴 거고요. 그리고 좋아요가 800개가 될 시 타팬맨 3명 드릴 거고, 그리고 뭐 기타 등등등등등 올라가서 좋아요가 만약에 3000개가 될 시 DT 3명을 드릴 건데 이 부분은 영상 설명란에 제가 좀 정리해서 적어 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, 영상 추첨은 8월 1일에서 2일쯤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며 나눔 많이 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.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안녕!